지금은 힘들고 고단하고 눈도 내리는 암울한 현실이지만 그래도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야 그 시대의 희망을 싹 틔우리라는 신념, 이육사의 광야 들려드립니다. 광야 이육사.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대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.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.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 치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. 지금 눈 내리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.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 네, 하늘이 처음 열린 후 시작된 유구한 역사도 기실 기쁜 오늘이 피어선 치고 아픈 오늘도 피어선 치고 비로소 이루어진 것일 테지요. 오늘은 행복 짓는 하루 되십시오. 여기는 이선희, 저는 부원입니다.